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고대입니다. 오늘 요리는 진짜 머리 박고 빌테니 꼭 한번 만들어 보이소. 만들기는 엄청 쉬운데 제 머리털이 쫓비하게 다 설 정도로 맛이 진짜 미쳤습니다. 먼저 닭다리살 종류 400g을 껍질 부분이 바닥으로 가게끔 올려주고 앞뒤로 뒤집어주면서 구워줍니다.
찌글찌글.
마 먹음직스러운 크기로 잘라주면 더 좋습니다. 인자 바로 찝어서 먹어도 될 정도로 구워졌으면 잠시 옆으로 빼주고 양배추 4분의 1통을 큼지막하게 썰어서 올려줍니다. 그러고 물 500ml와 치킨스톡 평평하게 한 스푼만 넣어주면 오늘 요리는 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.
콸콸콸.
인자 처음 구워서 빼둔 닭고기와 깔끔한 국물 맛을 위해 다진 마늘보다는 통마늘 한 줌을 편 썰어서 올려주고 청양고추 하나 더 올려주면 매콤한 국물 맛이 예술이 될 겁니다. 인자 양배추가 숨이 죽을 때까지만 끓여주고 마지막으로 저처럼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을 위해 토치질 살짝만 해주면 닭고기 육수에 달달한 채소가 섞인 깔끔하고 담백한 닭전골이 완성됩니다. 이거 국물과 닭, 양배추를 한 번에 먹어도 좋고 참소스나 이런 폰즈 소스에 찍어서 먹으면 니나가라 후쿠오카 바로 이 말 나오면서 비싼 돈 주고 일본 여행 갈 필요도 없습니다.
휙.
어느 정도 건더기를 건져 먹고 남은 국물에 우동사리 하나 넣고 살짝만 익혀주면 무조건 꼭 먹어야 하는 닭우동까지 완성됩니다.
보글보글.
비주얼, 맛, 분위기까지 완벽한 오늘 요리는 꼭 만들어 보이소.